국민 서랍장, 국민 선반, 국민 스탠드 조명. 친근하지? 앞서 말한 세 가지 제품은 이케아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이야. 이케아는 이제 우리 생활에 있어 필수 불가결한 존재잖아. 그런 이케아가 올해로 칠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이케아의 과거, 현재, 미래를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마련했다고 해. 팝업 스토어 일 층에서는 지금의 이케아를 만든 과거의 집에 관한 생각을 들을 수 있어. 이케아는 스웨덴의 작은 마을 엘름홀트에서 시작되었어. 열일곱 살 소년 잉바르 캄프라드가 아버지에게서 받은 용돈으로 창업한 회사지. 우편 판매로 사업을 시작한 그는 타고난 사업가의 기질을 발휘했지. 사람과 디자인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으로 현재의 이케아를 만들었어. 이케아의 네이밍은 잉바르 캄프라드의 이니셜과 그가 자라온 농장과 고향 이름에서 약자를 따왔다고 해. 거대 기업의 반전 네이밍, 생각보다 별거 없지? 좋은 디자인과 기능을 갖춘 다양한 home furnishing 제품들을 낮은 가격에 제공하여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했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 오늘날 사람들은 다양한 삶을 살고 있어. 그만큼 다양한 집들이 생겨나고 있지. 사람들에게 집은 어떤 의미일까?
집이요? 음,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 공간?
내가 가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곳.
나의 취향이 담겨 있는 공간?
이렇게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이 다른 공간, 집. 이케아는 그 감정들을 모두 담아내려고 노력해. 그 모습을 보여주는 공간이 팝업 스토어 이 층이야. 다양한 삶의 방식을 가진 인플루언서 네 명의 집을 볼 수 있어. 이 집은 아이가 행복한 봉태규 가족의 아이 좋은 집. 소파 아래 선반 및 곳곳에 숨어있는 수납 공간, 모서리가 둥근 테이블 등 아이에 대한 배려가 느껴지는 따뜻한 공간이지. 이 집은 사백 일간 세계여행을 하며 쌓은 추억을 정리해둔 배준호, 조유진 부부의 전 세계가 한 집. 아름다운 추억을 담은 액자, 소중한 기념품을 보관해둔 선반 등 집안 곳곳 추억이 가득한 행복한 공간이야. 유기견에서 인스타 스타가 된 철수와 함께하는 함께하는 집. 철수를 위한 작은 침대, 반려동물 용품을 정리할 수 있는 pegboard 등 반려동물, 반려인 모두를 위한 깊은 배려가 느껴져. 마지막으로 이 집은 일상을 그림으로 그려 와이프에게 선물하는 일러스트레이터 배성태의 마음대로 그림집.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컬러풀한 가구와 소품. 정말 멋진 작업 공간이지 않아? 그래서 근사한 작품들이 탄생하나 봐. 이케아와 인플루언서들이 함께 담아낸 현재의 집, 정말 다양하지? 이케아의 고민은 현재에 그치지 않아. 팝업 스토어 삼 층에서는 이케아 그리고 스페이스 텐이 그리는 미래 집에 대한 생각을 볼 수 있지. 얼마 전 이케아 팝업 스토어를 찾은 배우 봉태규를 만났어. 우리는 그에게 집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했어.
저한테 집이라는 공간은 우리 가족이 맨 마지막으로 쉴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되게 힘든 촬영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제일 마지막으로 어디 가서 편안하게 쉴 수 있을까라고 묻는다면 그건 집이구나. 이케아는 연예인 봉태규의 이미지가 아니라 인간 봉태규가 가지고 있는 진짜 가치관을 들어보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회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얘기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게 가장 저랑 닮은 부분이고 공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이케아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좀 더 나은 삶을 제시하는 브랜드지. 많은 사람들을 위한 더 좋은 생활을 만드는 이케아. 취업 후 첫 책상을 사는 순간에도, 자녀를 위한 장난감을 사는 순간에도, 엄마 아빠를 위한 소파를 사는 순간에도, 그렇게 늘 이케아는 함께할 거야. 이케아 is for the many people.
딩고.